안녕하세요. 오늘은 세계에서 가장 위험한 도시 top 십을 소개합니다. 일. 카라카스, 베네수엘라 빈곤과 사회적 불안으로 범죄율이 매우 높습니다. 이. 아카풀코, 멕시코 마약 카르텔 중독자들이 폭력을 일으킵니다. 삼. 산페드로 술라, 온두라스 마약 밀매와 강도 사건이 많습니다. 사. 다마스쿠스, 시리아 내전으로 인해 매우 불안정한 상황입니다. 오. 케이프타운, 남아프리카 공화국 빈부 격차와 갱단 범죄가 심각합니다. 육. 바랑키아, 콜롬비아 마약 밀매와 무장강도 사건이 빈번합니다. 칠. 포르토프랭스, 아이티 정치적 불안정과 자연재해로 혼란스럽습니다. 팔. 킹스턴, 자메이카 갱단 폭력과 마약 문제가 큽니다. 구. 리우데자네이루, 브라질 빈민가의 갱단과 경찰의 충돌이 자주 발생합니다. 십. 캄보디아 수도 프놈펜 폭력 범죄와 사기는 일상적입니다. 이들 도시는 높은 범죄율과 사회적 불안정으로 인해 매우 위험합니다. 안전여행을 위해서는 이 지역들을 피하시길 권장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